예, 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날 위너스주식투자그룹 수석팀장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우리 구독자분께서 분석 요청을 해주신 종목을 분석 드릴 겁니다. 인텍플러스라는 종목인데, 이미 매수 타이밍 저는 지났다고 조금 보고 있어요. 왜냐면 최고가입니다. 예, 거의 2012년, 2011년, 2011년, 5월달 이후로 최고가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야, 이 최고가가 더 올라갈 수도 있지 않냐 이렇게 말씀 주신 분도 있겠죠. 예, 그런데 최고가는 조심해야 되는 게 이게 자칫 잘못해가지고 미끄러질 수도 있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그리고 보면은 얘는 세력이 이렇게 막 올리는 거일 수도 있죠. 물론 세력이 올리는 걸 수도 있는데 기관이 조금 많이 들어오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외국인하고 기관이 이렇게 많이 들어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보면 2월 8일부터 3월 8일까지 그 말은 곧 개인이 올리는 게 아니라 기관이 특히 많이 계속 올리고 있다는 느낌이고, 그걸 올리는 주체는 증권사 물량하고 투자자산운용사 물량인 것으로 저는 판단을 조금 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걸 제가 어떻게 하냐면 보통 증권사에서 자기네들이 요거를 물량을 갖고 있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조금 좋은 내용의 기사를 막 내요. 예, 그래서 개미들이 지금이라도 조금 달라붙을 수 있게끔 얘네가 많이 조금 그런 비슷한 홍보를 하거든요. 예, 그게 지금과 같은 상황이라고 저는 조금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외국인, 기관, 금융투자, 보험, 투자신탁, 은행, 연기금, 사모펀드 다 들어오고 있는 상황으로 보시면 되고, 개인만 팔고 있습니다. 개인만. 그럼 얘는 이제 언제 들어가면 되느냐? 조정을 받을 때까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조정을 받을 때까지. 1차 같은 경우는 여기서 얘가 머무르다가 올라갔거든요. 7,500원대. 막 이까지 내려오면 한번 매수를 해볼만 하긴 합니다. 하지만 이탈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예, 그래서 꼭 분할 관점에서 얘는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분할 관점에서. 이렇게 잡을 수 있겠네요. 원래는 4,500원 정도 하던 종목이 9,600원 올랐으니까 100% 정도 올랐죠. 100% 정도. 6배, 10배 이렇게 오른 건 아니에요. 진정한 세력주는 막 상한가를 말아 올리기 때문에 6배, 10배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있는데, 얘는 아무래도 기관 자금이 들어오다 보니까 9%, 9%, 6% 이런 식으로 7%, 10% 이렇게 상한가를 올리지는 않고 점진적으로 계속 우상향을 하고 있는 종목이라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니, 인텍플러스가 뭐가 그렇게 좋나요? 이렇게 보면은 재무 우량하고요. 재무가 최근에 이제 갑자기 엄청 좋아졌어요. 예, 갑자기 수주를 엄청 많이 받고 그전에는 그렇게까지 좋은 종목은 아니었거든요. 근데 갑작스럽게 이렇게 좋아지네. 예, 공시가 엄청 많이 나왔습니다. 우리가 수주 앞으로 3년간 문제 없다 뭐 이런 내용 있죠. 한번 보겠습니다. 보면은 매출액 증가로 영업이익 흑자 전환이 됐고 당기순이익 흑자 전환, 다 흑자. 거기다가 반도체 패키지 검사 장비를 신규로 출시하면서 진보된 기술의 출현으로 새로운 고객사를 유치하고 있음, 시장 점유율이 확대되고 있음. 굉장히 좋은 내용입니다. 이거. 예, 굉장히 좋은 내용입니다. 자, 일단 뉴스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매출액이나 이런 것들 보면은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 이래가지고 이것도 반도체 검사 장비이거든요. 예, 보시면 이거 뭐 유니트론? 유니마이크론. 예, 여기인데 금액 자체가 원 100만, 1000만, 억, 10억, 25억이네요. 25억 원어치 돼 있고요. 매출액 대비해서 15%면 상당히 큰 내용입니다. US 미국 쪽에 이제 또 뭐야 이거 미국인가? 이 회사 어디 있는 회사야? 대만인가? 자, 그리고 요것도 있습니다. 이것도 보면은 판매 공급 지역이 이건 한국이네요. 반도체 패키지 팜 및 component 모듈 솔루션 삼성전기의 납품을 또 하고 이건 19억 규모입니다. 예, 굉장히 좀 계속 이런 좀 판매 개발, 얘네가 개발한 제품을 많은 곳에서 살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보이죠. 보면은 수주공시 쭉쭉 나오고요. 이게 이제 제가 말한 겁니다. 인텍플러스 최소 3년 이상 고성장을 하겠다, 할 것이다. 반도체, 디스플레이, 2차 전지 등의 외관 검사 장비를 설계 제조하는 사업을 하고 있고, 반도체 사업, CPU, GPU와 같은 완성칩의 외관을 검사하는 장비, FC 사업부, 정가정을 flip chip 이거 뭐야, substrate 검사 장비, 이것도 검사 장비입니다. 디스플레이 사업부, OLED 최종단 외관 검사 장비, 다 이렇게 외관 검사하는, 예, 그런 회사입니다. 작년에 북미 대형 고객사로 납품을 시작했는데 납품된 수량으로 봤을 때 파일럿 라인의 수준의 소폭 투자이기 때문에 향후 점진적으로 증설이 가능하다. 증가하다, 판매 물량이 많이 늘어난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러니까 앞으로 얘는 매출과 이런 쪽이 더 갈 거라고 조금 판단이 되는 종목이에요. 예, 다시 차트로 되돌아와서, 자, 방금 이거 좀 제가 가렸네. 예, 요 내용입니다. 방금 못 보셨죠? 예, 죄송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최소 3년 이상 고성장을 얘네가 할 것이다 라는 내용하고요. 예, 그리고 이렇게 비메모리 반도체 검사 19억 정도 공시, 수주 공시가 계속 나오는 겁니다. 여기 보면 비메모리용 메모리용 이것도 25억짜리, 예, 이것도 수주공사 이렇게 쭉쭉 나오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 차트에서 우리가 하나 정도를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량이 일단 6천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거래량이 또 없는 종목도 아니에요. 없는 종목도 아니고 이때도 거래량이 상당히 손바뀜이 충분히 일어났다고 저는 판단하고 있거든요. 맨 처음에 상장했을 때 물려있던 사람들, 물론 물타기에서 낮췄지만 아마 다 수익 보고 나갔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 종목을 올리려고 마음먹은 사람들이 어디까지 올릴지가 문제가 되는 겁니다. 방금 증권사가 조금 좋아하니까 이건 투자 의견 한번 보면 아직 정확하게 나온 건 없네. 유화 이렇게 아직 나온 건 없네요. 얘는 조금 그래도 조심할 필요는 있습니다. 10,000원대를 돌파를 바로 못할 확률이 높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조금 조심해야 되고요. 야, 이거 이상윤 대표 이 사람 엄청 잘 나가 보이네요. 인텍플렉스에 대해서 지분을 좀 많이 가지고 있는 것으로 지금 엄청 좀 잘 나가고 있는. 그래서 이거는 가지고 있다면 제 생각에는 밀리지 않으면 계속 보유하고요. 밀린다는 얘기는 내가 손절을 그냥 어느 정도 잡아두는 거죠. 한번 8,500원 정도 잡아두고 여기 이탈 나오면 그때 이제 매도할지 여부, 분할로 매도할지 전량 매도할지 정하시고요. 그게 아니면 계속 보유하면서 이탈 없으면 10,000원도 돌파 나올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기다리면서 수익 극대화를 하는 게 맞다고 판단이 됩니다. 좋은 종목인데 매수 타점은 이미 좀 지나버렸네. 매수보다는 이제는 분할로 매도 관점에서 봐야 되는 그런 자리라고 판단이 됩니다. 혹시 인텍플러스 아니고 인터플렉스를 착각하시고 저한테 분석을 해달라 그런 건 아니죠? 만약에 인터플렉스라면 한번 말씀 주세요. 왜냐면 보통 자기가 손실인 것을 분석 의뢰를 많이 하시는데 인텍플러스는 손실일 리가 없잖아. <laughs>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 그렇죠. 자, 오늘 분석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역시 인텍플러스가 기업 자체로는 성장을 더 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남은 주말 시간 잘 보내시고요. 이어서 제가 어제 그저께 상장 폐지 관련 종목들 정리 드렸는데 이어서 또 정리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What's it how you try?